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주말은 잘 보내고 오늘 지내고 계신지요? 오늘도 늦은 시간이지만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또 예쁜 화분들 오늘 가지고 와서 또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원화분에서 예쁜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그런 화분도 가져왔고요. 우리 작은 공방 화분 너무들 좋아하시는 이런 앙증맞으면서 실용적인 그런 화분들도 가지고 왔답니다. 그러면 이제 저와 함께 예쁜 화분 보시면서 이 더위를 확 날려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1번입니다. 1번은 작은 공방 화분 컵 모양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생겨져 있는 컵 모양이고요. 여기 리본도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구멍도 그렇지만 여기 다리가 참 앙증맞게 생겨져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이 화분은 가성비도 좋으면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쓰시기 아주 편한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2,000원짜리 포트랑 똑같은 크기에다가 밑에는 좀 좁으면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뿌리 활착도 좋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예쁜 창을 심어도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높이가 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대에 있는 아이들을 심으셔도 괜찮은 그런 화분이랍니다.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는 8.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내경 사이즈는 한 8cm, 전체는 10.2cm 정도 나오는 이렇게 아주 딱 안성맞춤인 그런 화분이랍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7,000원씩이에요. 그래서 21,000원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고요. 요거는 3개 드리고요. 요것도 똑같은 그런 건데 꽃이 여기 밑에는 요거는 1번 같은 경우는 리본이 되어져 있고요. 꽃다발이고요. 요거는 수국으로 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8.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8.5cm, 전체는 10.2cm 나오는 이렇게 아주 사랑스러운 그런 수국이랑 요거는 꽃다발로 되어져 있습니다. 다 한 3개에 21,000원씩 드릴 거고요. 요거는 1번이고요. 요거는 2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작은 공방 화분이었습니다.
네, 2번입니다. 요 화분은 홍조공방 화분이죠. 오늘은 파란색, 그린색을 한꺼번에 이렇게 3개 3개 한번 묶어봤습니다. 요거는 정말 사이즈도 굉장히 좋으면서 창기 신기도 좋고요. 그리고 내경 사이즈가 이거는 한 8.5cm가 나오고요. 높이는 7.5cm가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사막모래로 돼 있어서 반짝반짝 빛나면서 오로라 색깔 같이 나는 그런 화분이죠. 구멍도 아주 잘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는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도 괜찮고요. 요거 그린색은요, 약간 옥색빛도 같은 그런 빛을 내주고 있죠. 그래서 똑같은 사이즈 7.5cm에 8.5cm 되는 이런 사이즈인데요. 요 화분 같은 경우는 다육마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무겁지도 않으면서 걸이대, 바깥 걸이대에다가 두셔도 괜찮은 그런 화분이랍니다. 이 화분 같은 경우는 요거 파란색은 한 개당 12,000원씩 해서 36,000원이고요. 위에 것도 3개에 36,000원 이렇게 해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은 1번이고요. 그린색은 2번은 이었습니다. 요거 2번이었습니다. 네, 3번입니다. 요거는 이 화분 같은 경우는 아마 우리 다나공방 화분에서 요즘 새롭게 이렇게 나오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는 입체감으로 이렇게 콩콩콩콩 이렇게 해서 나무를 상징하게 만들었고요. 포인트로 예쁜 꽃을 하나씩 탁탁 올려놨어요. 근데 굉장히 아주 멋스러우면서 굉장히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다 입체감 있게 이렇게 색깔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도 다리도 하나 한 몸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에다가 안에는 하얗게 되어져 있는 반질반질한 흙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이 화분 같은 경우 사이즈는요, 한 10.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10.5cm, 전체는 12cm가 나오는 화분이랍니다. 요거는 그림이라는 그런 화분인데요. 아주 요즘 인기 있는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갈 때마다 이렇게 가지고 오는데요. 요거 하나는 개당 14,000원씩이에요. 그래서 4개 하면 56,000원인데요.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3번이었습니다.
네, 4번입니다. 4번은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laughs> 제가 요거 다나공방 화분, 사각 화분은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만큼 인기도 있지만 사용하시기 너무 편하고 그리고 가볍기도 하는 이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앞에 그림은 다 각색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포인트로 놓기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거의 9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8.3cm, 전체는 9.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분홍색, 또 흰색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파란색, 파란색 좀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 파란색, 그 다음에 요거 매트한 이런 색깔, 요거는 유약 처리가 전혀 되어 있지 아니한 그런 화분이죠. 그래서 요거는 개당 10,000원씩이에요. 그래서 4개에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다나공방이었습니다. 네, 선물레 화분입니다. 요 선물레 화분 정말 귀염둥이 아가들이에요. 우리 다육마님들 이렇게 화분을 쓰다 보면은 되게 다양하게 화분이 필요하더라고요. 요거는 선물레 화분 가장 작은 화분 중에 하나인데요. 요거 위에 거는요, 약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되어져 있고요. 요 밑에 거는 약간 밑에가 굽이 있으면서 이렇게 파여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대로의 또 장점이 있고요. 이거는 또 이거대로의 또 장점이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이 화분 같은 경우는 흙이 좀 더 많이 들어가면서 뿌리가 한꺼번에 이렇게 퍼질 수 있게 되어져 있지만, 이 화분은 뿌리를 밑으로 이렇게 내릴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답니다. 위에 거 먼저 이렇게 재보면요. 사이즈가 8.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도 8.5cm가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꽃과 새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흰색, 그 다음에 여기 보라색, 파란색도 아주 예쁜 그런 파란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거든요. 요 화분, 선물레 화분 같은 경우는요, 개당 13,000원이에요. 그래서 39,000원인데 오늘 세일해서 35,000원에 드릴 거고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으면서 약간 이렇게 허리가 볼록 나와져 있는 이런 화분인데요. 요것도 8.5cm가 되는데요. 요거는 이 화분 같은 경우는 내경 사이즈가 9cm가 되고요. 전체는 10.5cm 되는 이런 화분입니다. 약간 내경 사이즈가 조금 더 크다고 넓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cm, 전체는 10.5cm 이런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개당 13,000원씩 하면 39,000원인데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번 선물레 화분이었습니다.
네, 6번입니다. 요 화분도 다나공방 화분이죠. 다나공방에서 이렇게 길쭉길쭉한 농분이죠. 이렇게 쓰임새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핑크색이랑 요건 그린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파란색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이 화분 같은 경우는 내경 전체 높이가 한 13.5cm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는 6.2cm, 전체는 7.3cm 정도 나오는 아주 매력적인 그런 화분이에요. 물망초처럼 생겼고요. 요거는 매화 같기도 하면서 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아주 예쁜 꽃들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이 화분 같은 경우는 개당 14,000원씩이에요. 그래서 3개에 42,000원, 오늘 세일해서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6번 3개에 40,000원이었습니다. 네, 7번입니다. 요거는 도양화분이죠. 도양화분 하면 여러가지 모양들이 참 많은데요. 오늘은 이렇게 예쁜 화분, 꽃다발을 만들어 놓은 이렇게 예쁜 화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 좀 보세요. 다리도 앙증맞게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사이즈는요, 6.5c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는 12.3cm, 전체는 13.5cm가 나오는데요. 요런 거는요, 합식을 해 놓으면 굉장히 이쁘답니다. 합식하고 그 다음에 수미미티라든가 그 다음에 치설송 같은 아이들을 요 화분에다가 소담하게 꽂아 놓으면 참 보기도 좋고 이렇게 나란히 놓으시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개당 12,000원씩이에요. 그래서 5개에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양 화분 하면 색감이 딱 5가지 컬러로 딱 되어져 있죠. 이렇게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핑크색, 파란색 해서 5개 개당 12,000원, 5개에 60,000원이었습니다. 네, 8번입니다. 요 8번 화분은요, 언화분이에요. 근데 언화분이 이제 9번, 10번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요거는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그런 언화분이에요. 그리고 다 요거 물레로 만들어 가지고 굉장히 앙증맞으면서 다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요거는 노란 바탕에 달맞이 꽃을 그려놓은 것 같고요. 요거는 흰색 바탕에다가 달맞이 꽃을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준 요런 화분이에요. 사이즈도 굉장히 앙증맞으면서 귀여운 그런 사이즈인데요. 8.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6.5cm, 전체는 7.5cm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굉장히 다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요거는 더 막 하늘하늘한 그런 꽃감을 이렇게 내어주고 있고요. 다 물레로 만들어 놨고요. 굉장히 가벼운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보라색 꽃과 요거는 파란색 꽃, 요런 색감을 이렇게 많이 보지 못하는데요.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5개 아이를 오늘 신제품으로 가지고 왔답니다. 요거는 개당 12,000원씩이에요. 5개 60,000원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언화분이었습니다. 네, 9번입니다. 요것도 우리 전통적인 언화분이죠. 오늘은 색감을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 한번 가지고 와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예쁘고, 요거는 호리병으로 되어져 있는 한 개당 16,000원짜리고요. 요거는 또 새로 오늘 따끈따끈한 화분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오늘 처음 갔더니 10,000원짜리가 다 나가고 새로 오늘 입고가 된 그런 화분이에요. 이 화분은 7.5cm가 나오고요. 이 화분은 9cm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7.5cm, 전체는 9cm 나오는 16,000원짜리 두 개. 그 다음에 요거 10,000원짜리는요. 아까 재드린 것처럼 7.5cm에다가 내경 사이즈가 6cm 정도 나오는 이렇게 예쁜 화분이랍니다. 보라색으로 되어져 있는 오늘 화분, 그 다음에 요거는 그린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렇게 똑같은 화분인데 위로 내려왔느냐 밑에서 위로 올라갔느냐에 이렇게 차이를 가지고 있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이 화분 같은 경우는 개당 16,000원씩이고요. 두 개, 그럼 32,000원, 요거는 10,000원씩 하면 52,000원 나오는데요. 우리 다육마님들 요즘 더우시죠? 그래서 제가 조금씩 조금씩 빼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요거는 꼬리띠개에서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번, 9번이었습니다. 네, 10번입니다. 이 화분도 언화분이죠. 오늘 언화분 제가 가지고 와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나름대로 이렇게 특징이 있어요. 요거는 호리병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약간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으셔도 굉장히 예쁘고요. 얼마 전에 제가 오늘 제 첫머리 영상에 아마 둥근잎 비치 우리대 심어 놓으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둥근잎 비치 우리대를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화분들, 그리고 요것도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으시면 굉장히 예쁠 그런 화분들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7.5cm가 나오고요. 요 화분은 8cm 나오는 화분, 똑같이 10,000원짜리예요. 내경 사이즈는요, 한 거의 6cm 나오고요. 전체는 7.5cm 나오는 화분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요거는 얼마일까요? 요것도 6cm가 나오네요. 요거 6cm 나오는 화분 두 개. 요거는 조금 더 커요. 다육마님들 보시면 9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가 6.5cm, 전체는 8.5cm 나오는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개당 16,000원씩이에요. 그래서 32,000원이고요. 요 밑에 있는 조그만 거는요, 다 하나에 10,000원씩입니다. 그래서 다 합치면 72,000원이 나오는데요. 6개에 70,000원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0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화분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고 늘 응원해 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언제나 무더위 속에 행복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